우리는 왜 후회할까요? 후회. 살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 아니 자주 마주하는 감정입니다. 그때 그렇게 말하지 말걸. 조금만 더 용기 냈으면. 왜 그걸 하지 않았을까? 후회는 언제나 뒤늦게 찾아옵니다. 마치 한 발 늦은 그림자처럼 우리가 지나온 길 끝에 조용히 서 있죠. 그 감정이 싫으면서도 어쩌면 우리는 후회를 통해 성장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그런 후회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누구나 공감할 수 있고 지금 이 순간 위로가 될 수 있는 이야기로요. 후회는 너무 늦게 온다. 후회는 마치 나무 그늘 같습니다. 햇볕 아래 걸을 땐 몰랐지만 조금 지나 그늘 아래 도착했을 때야 비로소 그 존재를 깨닫게 되는 것처럼요. 우리는 종종 어떤 말, 어떤 행동, 어떤 선택이 옳았는지 그랬는지를 훗날에서야 알게 됩니다. 살면서 그땐 왜 몰랐을까? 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죠. 하지만 어쩌면 그건 몰랐던 것이 아니라 느끼지 못했던 것일 수도 있습니다. 삶은 늘 현재에 바쁘고 현재는 늘 정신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그 순간의 소중함을 자주 놓쳐요. 예를 들어 부모님과의 전화 한 통. 다음에 하자 하고 미루던 그 시간이 어느 날엔 더 이상은 없다가 되어버리기도 하고, 좋아하는 사람에게 전하지 못한 말 단 한마디가 평생 가슴에 남기도 하죠. 가장 후회되는 건 말하지 않은 진심이고 가장 아쉬운 건 놓쳐버린 평범한 하루였어요. 살면서 우리는 크고 작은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 선택들 중엔 결국 잘못된 방향이었다는 것도 있고 돌아가야 할 길도 있어요. 그럴 때 후회는 마치 지도처럼 여기서 잘못 돌았구나라고 알려주는 역할을 하죠. 그렇기에 후회는 불필요한 감정이 아니라 삶에서 꼭 필요한 감정일지도 모릅니다. 그게 없다면 우리는 같은 실수를 반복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후회의 순간은 너무 늦게 오지만 그 늦음이 꼭 절망은 아닙니다. 늦게 오는 감정일수록 그만큼 깊고 오래 남고 우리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후회하는 마음은 마음속의 브레이크입니다. 잠시 멈추고 돌아보고 배우고 조금은 다른 길로 가볼 수 있게 만들어주는 기회죠. 혹시 지금 당신도 그런 후회 하나쯤 품고 있다면 그건 나쁜 게 아니에요. 오히려 당신이 얼마나 성숙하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그렇게 후회라는 감정을 끌어안고 조금씩 더 나은 사람으로 자라가고 있는 중이니까요. 하지 않은 선택이 더 아프다. 사람들은 흔히 말하죠. 하고 후회하는 건 시간이 지나면 잊히지만 안 하고 후회한 건 오래 남는다. 이 말은 들을 때마다 마음 한켠을 찌릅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 그런 후회를 품고 살아가니까요. 그 사람에게 연락했어야 했는데, 그 기회를 잡아야 했는데, 그곳에 한 번쯤 가봤어야 했는데, 그 했더라면이라는 문장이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무겁게 우리를 누릅니다.
그 선택을 안 한 자신이 밉고 기회가 다시 오지 않을까봐 더 초조하죠. 가장 마음 아픈 후회는 그때 한번 해볼 거리라는 생각이 자꾸 떠오를 때예요. 하지 않은 선택은 결과조차 존재하지 않기에 그 선택이 어떤 결말이었을지를 상상하게 만들죠. 그리고 인간은 참 이상하게도 상상 속의 결과는 늘 더 좋게 만들어버립니다. 했으면 잘 됐을 거야. 말했으면 통했을 거야. 시도했으면 바뀌었을 텐데. 그 상상 속의 이상적 결말이 지금 현실의 나를 더 초라하게 만들고 후회라는 감정을 더 짙게 만들어버립니다. 하지만 그때 시도하지 못한 건 당신이 용기가 없어서가 아니라 그 순간의 모든 상황이 버거웠기 때문일 수도 있어요. 후회는 쉽지만 그 당시의 나를 이해해주는 건 어려운 일이죠. 하지 않은 선택이 아픈 건 우리가 더 나은 자신이 되고 싶다는 마음의 반증일지도 몰라요. 우리는 늘 지금보다 나은 선택을 했어야 한다고 스스로를 몰아붙이죠. 그러나 정말 중요한 건 그 후회를 통해 지금의 선택이 달라지는 거예요. 후회는 과거에 머무르는 감정이 아니라 현재를 바꾸기 위한 신호입니다. 이제는 그때 하지 못했던 말도, 그때 하지 못했던 일도 늦었지만 지금부터 조금씩 해보면 돼요. 후회는 시간이 아니라 마음이 멈춘 곳에서 시작된다. 다시 흐르게 해보세요. 멈췄던 용기, 머뭇거렸던 말, 주저했던 사랑. 그 모든 건 지금 이 순간 다시 선택될 수 있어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진짜 후회는 끝났다고 생각하는 순간부터 시작되는 거니까요. 후회는 성장의 다른 이름이다. 우리는 후회라는 감정을 보통 부정적으로만 여깁니다. 실수했고 놓쳤고 잘못 판단했다는 증표처럼 말이죠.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보면 후회가 찾아왔다는 건 나에게 양심이 있고 성찰이 가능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즉 후회는 우리가 무언가를 배웠다는 가장 인간적인 증거예요. 인간은 실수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완벽한 사람은 없고 모든 선택이 옳을 수도 없죠. 그렇기에 중요한 건 후회를 피하는 삶이 아니라 후회로부터 배우는 삶입니다. 그땐 정말 어리석었다. 하지만 그 어리석음 덕분에 지금의 내가 있어요. 후회는 때때로 우리를 뼈저리게 아프게 하지만 그 고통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가르침이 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에게 상처를 줬던 기억. 그 기억이 남아있기에 우리는 다음번엔 같은 말을 하지 않으려 노력하죠. 내가 상처받았던 순간 역시 나중에는 타인을 위로할 수 있는 공감의 힘이 됩니다. 이처럼 후회는 단순히 과거에 머무르는 감정이 아니라 다음을 바꾸는 동력입니다. 삶을 돌아보면 정말 부끄러운 순간들이 있습니다. 무지했고 이기적이었고 때론 모른 척하기도 했죠. 하지만 그걸 인정하고 반성할 줄 안다면 우리는 이미 그때보다 나아진 사람입니다. 후회는 나를 미워하게 만들지만 그 미움 너머엔 더 나은 내가 기다리고 있어요. 한 심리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장은 자기 자신을 부끄러워하는 데서 시작된다.
그 말처럼 후회는 자신을 돌아보게 만들고 그 과정에서 우리는 조금씩 철이 들고 조금씩 깊어지고 조금씩 성숙해집니다. 어쩌면 인간이란 후회를 반복하며 배우는 존재인지도 몰라요. 중요한 건 후회를 오래 붙잡고 사는 게 아니라 그 감정을 다음 선택에 반영할 줄 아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제의 후회를 안고 오늘을 조금 더 따뜻하게 살 수 있어요. 실수했지만 미안하다고 말할 수 있고, 놓쳤지만 다시 잡을 수 있고, 무너졌지만 더 나은 방식으로 일어설 수 있죠. 그것이 바로 후회라는 감정이 우리에게 준 가장 큰 선물입니다. 내가 바뀔 수 있다는 믿음. 지금 이 순간 당신이 가진 그 아픈 기억과 후회도 결국 당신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언젠가 돌아봤을 때 그 후회조차 고마워질 날이 분명히 올 거예요. 후회는 용서를 기다리는 감정이다. 어떤 후회는 조용하고 어떤 후회는 마음속에서 오랫동안 울려 퍼집니다. 그 후회의 깊이를 따라가 보면 그 끝엔 늘 하나의 감정이 기다리고 있죠. 바로 용서받고 싶은 마음입니다. 용서하고 싶은 마음이 아니라 용서받고 싶은 마음이요. 우리는 실수 후에 늘 되뇌이곤 합니다. 그땐 왜 그랬을까? 조금만 참았으면. 그 말을 하지 말걸. 이 말들 속엔 그 사람에게 상처를 줬다는 미안함도 있지만 무엇보다 그때의 나를 받아들이기 힘든 괴로움이 숨어 있습니다. 사실 가장 용서받고 싶은 사람은 바로 그때의 나 자신이에요. 자책은 후회의 그림자입니다. 누군가를 떠나보내고 사라진 기회를 되돌아보며 우리는 그 순간 내가 달랐더라면 하고 스스로를 책망하죠. 하지만 아무리 오래 후회하고 아무리 깊이 반성해도 과거는 바뀌지 않아요. 바꿀 수 있는 건 오직 나 자신에 대한 태도뿐입니다. 그때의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 또한 성장의 일부였다고 인정하는 것. 진짜 용서는 타인을 향한 것도 있지만 가장 힘든 건 내 안의 나를 용서하는 일입니다. 아픈 기억을 지우는 것이 아니라 그 기억을 안고 살아가는 법을 배우는 거예요. 누군가를 미워하고 나 자신을 미워했던 시간들. 그 모든 순간들이 지금의 나를 만들었고 그 덕분에 나는 더 따뜻한 사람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후회는 과거를 붙잡는 게 아니라 스스로를 안아주는 연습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모두 자기 자신에게 너무 엄격했는지도 몰라요. 완벽해야 했고 실수하지 말아야 했고 늘 더 나아져야 한다고 믿었으니까요. 하지만 진짜 성장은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그때는 정말 최선을 다했어. 내가 가진 것 안에서 버텼고 노력했어. 그렇게 말해줄 수 있다면 당신은 이미 자신을 용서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후회는 고통이 아니라 회복이 됩니다. 누군가를 용서하는 것도 결국 나 자신을 자유롭게 해주는 과정입니다. 그 사람을 이해한다는 건 그만큼 나 자신에게도 관대해질 수 있다는 뜻이니까요. 후회는 우리를 괴롭히지만 그 속에는 화해의 기회도 함께 들어있습니다. 그 화해는 언제나 외부로부터 오는 게 아닙니다.
당신 마음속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밤 오래도록 마음속에 남아있는 그 말, 그 행동, 그 표정. 그것들을 하나하나 떠올리며 괜찮아. 그땐 정말 몰랐잖아. 이제는 알았으니까 그것만으로도 충분해. 라고 말해보세요. 그 한마디가 당신을 오랜 후회의 감옥에서 꺼내주는 열쇠가 될지도 모릅니다. 지금 이 순간 후회를 줄이는 방법. 우리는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다음엔 잘할게. 이제는 후회 없는 선택을 할 거야. 하지만 정작 그 다음이 오면 또 망설이고 또 미루고 결국 또 같은 후회를 반복하곤 하죠. 왜일까요? 후회는 우리가 지금이라는 시간을 충분히 살아내지 못했을 때 생겨납니다. 어쩌면 후회를 줄이는 가장 좋은 방법은 지금 이 순간에 더 진심을 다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후회는 미래가 아니라 지금 내 마음가짐에 달려 있어요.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집중하기. 지금 곁에 있는 사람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기. 지금 드는 감정에 솔직해지기. 이 단순한 지금의 행동들이 우리를 후회로부터 조금씩 멀어지게 만듭니다. 사람들은 인생을 멀리 내다보려고만 해요. 성공, 실패, 결과, 효율, 미래의 안정. 하지만 그 모든 것은 지금의 하루하루가 만들어내는 것들이죠. 마음속에 질문을 하나 품어보세요. 내일 내가 이 순간을 떠올렸을 때 후회하지 않을까? 이 질문은 우리가 당장의 편안함보다 더 깊은 만족감을 추구하도록 이끌어줍니다. 어떤 말을 할까 고민될 때 그 말이 누군가를 아프게 할지 위로가 될지를 떠올려 보세요. 어떤 선택을 할까 망설일 때 그 선택이 나를 나답게 만들 수 있을지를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 순간에 내가 내일의 나에게 전하는 선물은 후회 없는 하루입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후회 없는 삶이란 실수가 없는 삶이 아니라 실수에도 불구하고 진심을 다한 삶이에요. 마음을 다해 사랑하고 최선을 다해 선택하고 끝까지 솔직했을 때 우리는 결과와 상관없이 후회하지 않게 됩니다. 가끔은 불완전한 자신이 답답할 수도 있어요. 좀 더 나은 사람이었다면, 좀 더 용기 냈다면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죠. 하지만 지금의 나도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 후회를 줄이기 위한 첫걸음은 지금의 나를 믿는 거예요. 지금 이 글을 보고 있다는 것 자체가 당신이 자신을 돌아보고 더 좋은 내일을 바라는 사람이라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말하고 싶어요. 당신은 이미 후회를 줄이는 길 위에 서 있어요. 앞으로도 수많은 선택 앞에 서게 될 거예요. 그때마다 이 말을 기억해 주세요. 후회보다 더 소중한 건 지금의 나를 믿고 살아가는 용기다. 후회는 우리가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우리는 모두 후회를 안고 살아갑니다. 그건 우리가 실수했기 때문이 아니라 진심으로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후회는 마음을 무겁게 만들지만 그 무게만큼 우리를 더 깊게 만들어줍니다.
때로는 그 무게가 방향이 되어 삶의 중요한 선택 앞에서 다시 한번 나를 돌아보게 만들죠. 우리가 울었던 순간, 머뭇거렸던 말, 놓쳐버린 기회, 돌아갈 수 없는 시간들. 그 모든 것이 지금의 나를 그리고 내 내면의 깊이를 만들어 온 흔적들입니다. 완벽하지 않은 우리에게 후회는 필수지만 그 후회 덕분에 우리는 조금씩 더 나은 사람이 되어가요. 후회 없는 삶을 바라는 대신 후회를 통해 성장할 수 있는 삶을 꿈꿔보세요. 그 길 끝에는 분명 더 단단하고 따뜻한 자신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혹시 오늘 마음속 어딘가 오래 묻어두었던 후회가 떠올랐다면 그 감정도 천천히 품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누군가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덜 무겁게 만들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누군가의 후회가 또 누군가에게는 위로가 될 수 있으니까요. 우리 함께 후회를 나누며 조금 더 따뜻한 내일로 걸어가 보아요. 고맙습니다.